저는 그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방글라데시 정부가 내린 그 충격적인 결정을 말이죠. 중국의 시설을 모두 철거하라. 수백억 원이 투입된 최첨단 시설이었습니다. 세계가 인정한 중국 기술의 결정체였죠. 그런데 방글라데시는 그것을 단호히 버렸어요. 단 하나의 이유 때문에 말입니다. 한국 실사단의 단 7일 방문 때문이었어요. 제가 회의실에서 직접 들었던 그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차관님, 이건 기술이 아닙니다. 이건 정말 마법입니다. 그 순간 회의실 안의 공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모든 사람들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에서 호기심으로, 그리고 마침내 확신으로 변해갔어요. 그리고 1년 뒤 일어난 일입니다. 전 세계가 방글라데시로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미국 환경청 전문가들이 왔습니다. 유럽연합 기술진들도 찾아왔어요. 심지어 중국 전문가들까지 카메라를 들고 현장을 촬영하러 왔습니다. 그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우리 시설을 둘러봤어요. 이것이 정말 가능한 일입니까? 그들이 계속 물어봤습니다. 무엇이 이런 변화를 만들어냈을까요? 어떻게 작은 동남아 국가가 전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된 걸까요? 대한민국이 미얀마에서 만든 이 놀라운 기적의 비밀이 뭘까요? 저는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본 증인입니다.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뀌어간 순간들을 말이죠. 의심에서 신뢰로 변해간 그 여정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모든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한 방울의 물이 바다를 만들어가는 것처럼 작은 만남이 어떻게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말이에요. 그 놀라운 여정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감동의 여정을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함께 듣고 싶습니다. 그 전에 단 1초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2023년 여름 방글라데시 수도 다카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국장님, 큰일 났습니다. 하천이 시커멓게 변했어요. 급하게 달려온 직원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무슨 일인지 파악도 안 된 상태에서 저는 곧바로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차 안에서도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어요. 도착하자마자 숨이 턱 막혔습니다. 어제까지 푸르던 강이 검은 기름띠로 뒤덮여 있었어요. 마치 검은 천을 깔아놓은 것 같았습니다. 물고기들이 배를 뒤집은 채 떠올라 있었죠. 주민들의 아우성 소리가 강변 전체에 울려 퍼졌어요. 악취는 코를 막아도 소용없을 정도였습니다. 아이들이 울음소리가 귓바퀴를 찔렀어요. 문제의 원인은 상류에 있던 폐수처리장이었습니다. 5년 전 중국의 원조로 지어진 그곳 말이에요. 당시엔 최첨단 시설이라며 자랑스럽게 소개했던 곳이었어요. 언론에서도 대대적으로 보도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즉시 중국 기술진에게 연락했어요. 긴급 상황입니다. 점검이 필요해요. 기술진 언제 보내주실 수 있나요?
돌아온 답변은 충격적이었어요. 부품 수급에 최소 2달 걸립니다. 출장비는 별도로 청구할 거고요. 부품비만 30만 달러 정도 예상됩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중국의 원조는 선물이 아닌 덫이었다는 걸 말이죠. 매뉴얼은 전부 중국어로 되어 있었어요. 우리나라 기술자들은 한 줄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부품도 중국에서만 구할 수 있었고 수리도 중국 기술자만 할 수 있었어요. 완전히 종속된 상황이었습니다. 밤늦게 사무실에 홀로 남아 창밖을 바라봤어요. 불빛조차 희미해 보이는 그 밤이었습니다. 우리가 뭔가 잘못 선택한 건 아닐까 하는 의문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어요. 검은 강물을 바라보는 주민들의 절망스러운 눈빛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아이들이 더 이상 강에서 놀 수 없게 된 현실이 가슴을 짓눌렀어요. 절망 속에서 한 사람이 제게 찾아왔습니다. 젊은 여성 엔지니어 아에야였어요. 평소에도 성실하고 똑똑한 직원이었지만 그날은 뭔가 달랐어요. 눈빛에 특별한 확신이 담겨 있었거든요. 국장님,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그녀가 조심스럽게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화면에 흐르는 맑은 강물이 나타났어요. 햇살이 물결에 반짝이고 사람들이 강변에서 여유롭게 산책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서울 한강이었어요. 이게 정말 한강인가요? 저는 믿기 어려웠어요. 그 아름다운 모습이 말이죠. 아에야가 고개를 끄덕이며 다음 화면을 보여줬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50년 전 한강의 모습이었거든요. 우리 다카의 강처럼 검고 오염된 강이었다는 사실 말이에요. 한국도 똑같았어요. 아니, 어쩌면 더 심했을지도 모르죠. 아에야의 목소리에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어요. 단지 시설만 만든 게 아니라 스스로 운영할 수 있는 기술을 완전히 전수했다고 해요. 그녀가 준비한 자료들을 하나씩 보여줬어요. 베트남 하노이의 성공 사례, 필리핀 마닐라의 변화 과정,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환경 개선 결과들이었습니다. 모두 한국이 도운 나라들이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이 나라들이 지금은 독립적으로 시설을 운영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아에야가 잠시 멈췄다가 말했어요. 그들은 진심으로 우리를 돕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정치적 조건도 없고 무리한 요구도 없어요. 그녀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도 희망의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혹시 우리에게도 진짜 기회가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국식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말이에요. 다음 날 오전 부서 전체 회의가 열렸습니다. 아에야의 제안이 공식적으로 테이블 위에 올랐어요. 회의실 분위기는 무겁고 긴장감이 돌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조심스럽게 서로를 눈치 보고 있었어요. 한국이요? 북미국장이 비웃듯 말했어요. 그의 표정에서 불신이 역력했습니다. 중국도 못 고치는 걸 한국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현실을 좀 보십시오. 그는 팔짱을 끼고 고개를 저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중국과 얼마나 많은 사업을 해왔는데요. 회의실 분위기가 얼어붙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이 고개를 숙였어요. 하지만 아야는 전혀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당당해 보였어요. 분미국장님, 자료를 좀 보시겠어요? 그녀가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베트남 하노이입니다. 인구 800만의 대도시예요. 필리핀 마닐라는 1300만 명이 살고 있고요. 우리보다 훨씬 큰 도시들이에요. 하지만 모두 성공했습니다. 분미국장의 얼굴이 점점 굳어졌어요. 이론과 현실은 다릅니다. 우리 예산으로 어떻게 감당하겠어요? 실패하면 누가 책임져요? 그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격론이 이어졌어요. 찬성파와 반대파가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중국 기술은 검증된 거 아닙니까? 하지만 지금 상황을 보세요. 한국은 너무 먼 나라예요. 거리가 뭐가 중요해요. 회의실이 점점 시끄러워졌어요. 바로 그때 차관님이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차관님을 바라봤습니다. 실사단을 한국에 보내겠습니다. 차관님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확고했어요. 분미국장이 반박하려 했어요. 차관님, 그건 예산 낭비가 될 수도 하지만 차관님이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더 이상 추측으로 결정할 순 없어요. 그렇게 한국 방문이 공식 결정되었습니다. 저도 실사단 멤버로 선정되었어요. 인천공항 입국장에 발을 디딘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랐습니다. 공항 직원들의 친절한 안내, 깔끔하게 정리된 시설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를 맞이하러 나온 한국 관계자들의 진심 어린 미소가 인상적이었어요. 첫 방문지는 경기도 성남에 있는 통합환경센터였습니다. 건물 외관을 보고 솔직히 실망할 뻔했어요. 중국 시설에 비해 화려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내부에 들어서자 완전히 다른 세계였습니다. 거대한 디스플레이 스크린들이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AI 기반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이 24시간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문제를 미리 예측합니다. 보통 3일 전에 알람이 울려요. 한국 엔지니어가 자신 있게 설명했어요. 저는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중국 시설은 문제가 터진 후에야 알 수 있었거든요. 그것도 며칠 뒤에 말이에요. 더 놀라운 건 실패 경험을 숨기지 않는 태도였습니다. 초기엔 오작동도 정말 많았어요. 밤새 현장을 뛰어다닌 적이 부지기수죠. 시스템이 다운되어서 수동으로 며칠간 운영한 적도 있고요. 솔직한 모습에 감동받았어요. 중국 기술진들은 항상 완벽하다고만 했거든요. 하지만 그 시행착오들이 지금의 자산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겪은 모든 실수를 여러분은 겪지 않으셔도 돼요. 그들의 말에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경쟁자가 아니라 동반자로 대하는 마음 말이에요. 방문 마지막 날, 한국 환경부 차관이 저희를 만나러 왔어요. 그가 마지막에 한 말이 지금도 잊히지 않습니다. 한국은 어려웠던 시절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 도움을 받은 기억이 있기에 지금 돕는 겁니다. 그 말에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국제협력이구나 싶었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지 사흘 후 대통령 직속 긴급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대통령님을 비롯해 각 부처 장관들이 모두 참석했어요. 회의실 분위기는 매우 진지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실사단 보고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기술 이전은 물론이고요. 6개월간 무료 연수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연수 기간 중 숙식까지 모두 제공해준다고 해요. 제가 보고하자 회의실이 술렁였어요. 믿기 어려운 조건이었거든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게다가 자금 지원 조건이 연 0.1% 이자의 30년 분할 상환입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놀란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국제 차관 이자율이 35%인데 01%라니 믿기 어려웠어요. 정말 아무런 정치적 조건 없이 그런 제안을 했습니까? 외교부 장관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한국 측은 어떤 정치적 요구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방글라데시가 성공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국방부 장관이 의심스럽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뭔가 숨겨진 의도가 있는 게 아닐까요? 하지만 저는 확신을 가지고 답했습니다. 일주일 내내 지켜본 결과 진심이었습니다. 그들은 정말 우리를 도우려고 해요. 대통령께서 오랫동안 침묵하시다가 천천히 입을 여셨어요. 이건 단순한 기술 이전이 아니군요. 이건 철학입니다. 그 한마디가 회의실 분위기를 완전히 바꿨어요. 한국과의 협약을 추진하십시오. 바로 그 순간 방글라데시의 미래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이 새로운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날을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한국 전문가팀 15명이 다카 공항에 내린 그 순간 말이죠. 3개월을 기다린 끝에 드디어 만난 거였습니다. 공항 로비에서 그들을 처음 봤을 때부터 뭔가 달랐어요. 중국 기술진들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거든요. 그들은 차갑고 권위적이었다면 한국팀은 따뜻하고 개방적이었습니다. 첫 악수를 나누는 순간부터 느꼈어요. 이 사람들은 정말 우리와 함께하려고 온 거구나 하고 말이죠. 첫 프로젝트 회의실에 들어섰을 때 긴장감이 돌았습니다. 모든 직원들이 숨을 죽이고 있었어요. 과연 이번엔 어떨까 하는 불안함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한국 팀장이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방글라데시 맞춤형 설계를 할 겁니다. 중국 방식을 그대로 따라하지 않을 거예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지금까지 외국 기술진들은 자신들의 방식을 강요했거든요. 우리 상황은 고려하지 않고 말이죠. 하지만 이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방글라데시의 기후와 지형, 그리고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모두 고려해서 새로 설계하겠습니다. 그 말에 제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우리를 이해해주는 사람들을 만난 거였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그린 리더 프로그램이었어요. 젊은 엔지니어들을 선발해서 6개월간 한국에서 연수받게 하는 거였습니다. 경쟁이 치열했죠. 서류 심사부터 면접까지 3단계를 거쳐야 했거든요. 그런데 아에야가 당당히 1순위로 선발되었습니다. 발표하는 날 그녀의 얼굴을 잊을 수 없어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죠. 여성이라는 이유로 늘 뒤처져야 했던 그녀에게는 꿈 같은 일이었거든요. 한국 여성 엔지니어가 아에야에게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기술에 성별은 없어요. 오직 열정과 실력만 있으면 됩니다. 그 순간 아에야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어요. 저도 울컥했습니다. 방글라데시에서 여성이 기술직에 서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누구보다 잘 알았거든요. 특히 환경 분야는 더욱 그랬어요. 남성들의 영역이라고 여겨지는 곳이었으니까요. 아에야가 한국으로 떠나던 날이 기억납니다. 공항에서 마지막 인사를 나누며 그녀가 말했어요. 국장님, 저 정말 열심히 배워올게요. 방글라데시를 위해서요. 그 진지한 표정에서 각오를 느꼈습니다. 연수 기간 중 아에야가 보내온 사진들을 볼 때마다 놀랐어요. 한국 대학원에서 세미나 발표를 하고 있는 모습, 최첨단 실험실에서 연구하는 모습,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감 넘치는 표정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우리 아에야가 맞나? 동료들도 모두 놀라워했어요. 사진 속 그녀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거든요. 6개월 후 돌아온 아에야는 정말 달라져 있었습니다. 첫 번째 회의에서부터 차이를 느꼈어요. 기술적 지식은 물론이고 자신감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복잡한 시스템도 막힘없이 설명해냈어요. 이 시스템의 핵심은 실시간 모니터링입니다. 데이터가 들어오는 즉시 분석해서 대응할 수 있어요. 그녀의 설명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감탄했습니다. 6개월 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거든요. 가장 놀라운 건 리더십이었어요. 다른 직원들을 이끌어가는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어려운 기술적 문제가 생겨도 차근차근 해결해 나갔어요. 어느 날 아에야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국장님, 이제 우리 손으로 모든 걸 할 수 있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더 이상 외부에 의존할 필요가 없다는 자신감 말이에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기술 이전이 무엇인지를 말이죠. 단순히 기계나 시스템을 주는 게 아니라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 그것이 진짜 기술 이전이었어요. 내가 완전히 틀렸소. 분미국장이 제게 한 말입니다. 그날은 새로운 시스템의 첫 실전 테스트 날이었어요. 6개월간 준비한 모든 것을 검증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죠. 모든 직원들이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제대로 작동할까요? 혹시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죠? 불안한 목소리들이 여기저기서 들려왔어요. 과연 우리가 만든 시스템이 실제 상황에서 통할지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새벽 2시에 갑자기 알람이 울렸습니다. 기상청에서 집중호우 경보가 발령된 거였어요.
예전 같았으면 아침에 출근해서야 알 수 있었을 텐데 시스템이 미리 알려준 거였습니다. 국장님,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어요. 당직자가 흥분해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자동 배수 펌프가 즉시 가동되고 있다고 했어요. 저도 급히 청사로 향했습니다. 제어실에 도착했을 때 놀라운 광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모든 시스템이 자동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데이터를 분석해서 적절한 대응을 하고 있었어요. 와, 정말 되는구나. 직원들의 감탄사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동안 의심스러워했던 사람들도 이제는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다음 날 현장을 확인하러 나갔습니다. 차를 타고 평소 침수가 잦았던 지역들을 돌아봤어요. 그런데 놀라웠습니다. 단 한 건의 침수 피해도 없었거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예전 같았으면 최소 수십 가구가 침수 피해를 입었을 상황이었는데 말이에요. 시스템이 미리 예측해서 대비했던 거였습니다. 오후에 주민들이 고마움을 표현하러 청사까지 찾아왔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집이 물에 잠기지 않았어요. 아이들이 안전하게 잘 수 있었습니다. 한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시면서 감사 인사를 하셨어요. 그 모습을 보니 제 가슴도 뭉클해졌습니다. 그때 분미국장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표정이 숙연해졌어요. 이제야 깨달았소. 중요한 건 화려한 기술이 아니라 신뢰였다는 걸 말이에요. 그는 자신의 편견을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중국은 기술을 팔았지만 한국은 마음을 주었어요. 그 말에 저도 할 말이 없었습니다. 정말 그랬거든요. 한국팀은 처음부터 우리와 함께하려고 했어요. 우리의 문제를 자신들의 문제로 여겼습니다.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분미국장이 이제 신입사원들 앞에서 직접 시스템을 설명하고 있었거든요. 가장 큰 반대자였던 그가 가장 열정적인 지지자가 된 거였습니다. 여러분, 이 시스템은 우리가 직접 운영할 수 있어요. 그의 목소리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모든 매뉴얼이 방글라데시어로 되어 있고 부품도 현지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신입사원들의 눈빛이 반짝였어요. 처음 듣는 이야기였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스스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분미국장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담겨 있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사람이 바뀌니까 조직 전체가 달라지고 있구나. 의심과 불신이 사라지고 희망과 자신감이 생겨나고 있었어요. 국장님, 이제 정말 달라진 것 같아요. 아에아가 제게 속삭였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모든 것이 바뀌고 있었습니다. 2024년이 되자 놀라운 일들이 연달아 일어났습니다. 우리의 성공 소식이 미얀마 전역으로 퍼져나간 거예요. 처음엔 믿지 못하는 분위기였죠. 다카에서 정말 성공했다고. 침수 피해가 전혀 없었다고. 의심스러워하는 목소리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곧 직접 확인하러 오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바고 지역에서 시스템 도입 요청이 들어왔어요. 지역 책임자가 직접 찾아와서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우리도 똑같은 시스템을 설치해주세요.
매년 홍수 때문에 고생하고 있어요. 이어서 만달레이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타웅지에서도 문의가 들어왔어요. 모든 지역이 우리와 같은 시스템을 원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을 줄 몰랐어요. 아야도 놀라워했습니다. 우리가 만든 시스템이 이렇게 주목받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가장 극적인 변화는 파드마강에서 일어났습니다. 1년 전까지만 해도 죽음의 강이었던 곳이에요. 오염이 너무 심해서 물고기는 물론 새들도 오지 않던 곳이었죠. 하지만 수질이 점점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미미한 변화였어요. 냄새가 조금 덜 나고 물빛이 약간 맑아지는 정도였죠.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변화가 뚜렷해졌습니다. 국장님, 강에서 물고기가 보였어요. 한 직원이 흥분해서 달려왔습니다. 처음엔 믿기지 않았어요. 정말 물고기가 돌아온 걸까요? 직접 확인하러 강가에 나갔습니다. 정말이었어요. 작은 물고기 몇 마리가 수면 가까이에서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1년 만에 처음 보는 광경이었죠. 와, 정말 물고기다. 함께 간 직원들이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모두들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소식이 퍼지자 주민들이 강변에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외면했던 강을 다시 찾기 시작한 거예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다시 강가에 울려 퍼졌습니다. 선생님, 우리 아이들이 정말 다시 강에서 놀 수 있을까요? 한 어머니가 간절한 표정으로 제게 물었어요. 그 눈빛에서 간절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자신 있게 답했습니다. 그날이 머지않았습니다. 곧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을 거예요. 정말로 그날이 왔습니다. 유엔에서 놀라운 발표를 한 거예요. 방글라데시를 환경보건 모범국으로 선정한다는 거였습니다. 정말 믿어지지 않아요. 모든 직원들이 흥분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인정을 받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세계 각국에서 벤치마킹하러 오기 시작했습니다. 인도네시아, 베트남, 방글라데시에서 시찰단이 왔어요. 우리의 경험을 배우고 싶다고 했습니다. 방글라데시 모델을 우리나라에도 도입하고 싶습니다. 시찰단장이 진지하게 말했어요. 정말 자랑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한국 환경부 장관이 축하 영상 메시지를 보내왔어요. 방글라데시의 성공이 곧 대한민국의 자부심입니다. 여러분이 이뤄낸 기적을 온 세계가 주목하고 있어요. 그 영상을 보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한국이 우리를 이렇게 자랑스러워한다니요. 마지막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깨끗해진 파드마강을 바라보며 아에야가 조용히 제게 물었어요. 국장님, 이제 우리도 다른 나라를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질문에 제 가슴이 뛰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도움을 받는 입장이 아니라 도움을 주는 입장이 된 거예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그래, 이게 바로 한국에서 배운 진짜 기술이지. 강 위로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붉은 노을이 맑아진 강물에 비쳐서 황금빛으로 반짝였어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강바람에 실려 들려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강의 기적이 파드마강에서 되살아난 이야기입니다. 기술보다 중요한 것은 진심이었고 경쟁보다 중요한 것은 협력이었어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시작은 서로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지금도 파드마강은 매일 조금씩 더 깨끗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른 나라들과 이 소중한 경험을 나누고 있어요. 받은 만큼 돌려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사연을 재밌게 보셨다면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수집가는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 사연 주인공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이메일과 댓글로 제보해주세요. 오늘 들려드린 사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즐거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감동수집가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